이인옥을 각성시키는 공태경 친아빠가 다음 회 등장한다고 합니다. 태경이는 우리 그냥 각자 인생 살자고, 이인옥은 태경이하고 너 못 만나게 할 거라며 하늘이를 떼어놓고 오면 연두를 받아들이겠다고 말도 안 되게 굴었는데요. 은금실은 며느리 눈치 보여서 어디 숨 한 번 편히 쉬겠냐고 가출까지 감행하는 파국에 이르렀고 도대체 어디 가신 거냐고 다들 난리쳤지만 나 찾지 말라며 며칠 나갔다 온다는 쪽지를 남기고 사라진 건데 연두 덕분에 이제는 한글도 또박또박 잘 쓰는 은금실은 공태경과 오연두의 집에 숨어들어 너무 웃겼네요. 은금실이 야심차게 떠나놓고 선 가출한 데가 태경이 집이라니 너무 재밌는 전개를 보여줬잖아요. 은금실이 태경이랑 연두를 끈끈하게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면서 하늘이를 온전히 사랑해주고 하나둘씩 태경이 집으로 찾아든 가족들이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놀라다가 한두 명씩 비밀을 공유하며 은금실과 오연두의 편이 되어가는 복선으로 보였어요. 혼인신고할 때 서로 증인 서주겠다며 협조해줄 것 같고 이제 마지막 공태경의 엄마 이인옥도 인정하면서 최종 허락하는 일만 남았잖아요. 오동욱이 분명 이 얼굴이었다는 말을 하는데 같은 맥락으로 은금실이 과거 알고 있었던 사람이 공태경의 친아빠로 밝혀지면서 은금실이 공태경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되고 든든한 편이 되어줄 복선으로 보였어요. 아기방을 보겠다는 염수정과 참고 삼아봐도 되겠냐는 차연우의 등장에 아이고 심장이야 손을 바르르 떨고 온몸을 벌벌 떠는 은금실 할머니 은근 귀여웠잖아요. 극 초반에는 은금실이 제일 오연두를 싫어했는데 이젠 뭐니 뭐니 해도 오연두 편이 되어 참 보기 좋고 태경이 엄마 이인옥은 극 초반에는 세상 좋은 어머니였다가 갈수록 선을 세게 넘어서 은금실의 불호령을 들어도 되는 입장이 되었죠. 이인옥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하는데 오연두를 데리고 김준하에게 다짜고짜 찾아가서는 애주라고 한 건 그냥 선 넘은 수준이 아니라 괴물 같더라고 짜증난다고 분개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거의 대부분이 이인옥을 이해하다가도 이건 좀 아니다 싶어 완전히 돌아서는 계기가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본인도 미혼모 시절 태경이를 데리고 연두와 똑같은 처지 입장으로 공회장 집에 들어온 건데 그때 어려웠던 상황을 생각하면 허락은 안 해주더라도 연두 아기 하늘이를 김준하에게 버리게 하는 건 너무 비인간적인 처사잖아요. 이인옥이 연두한테 따질 자격이 있냐며 극혐할 자격이 있는지 도통 이해가 안 간다고 결국 태경이도 남의 남자 친자식인 건 연두랑 마찬가지인데 왜 연두만 잡고 곤란한 상황에 빠지게 만드는지 태경이도 같이 거짓말을 한 건데 은금실이 연두만 잡아먹을 듯 행동하니 태경이가 연을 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인옥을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자신이 그 길을 걸어놓고 적반하장으로 나오니 이제 좀 정신 차려야 한다고 공태경이 차라리 친아버지한테 가는 게 낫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에 이인옥을 각성시키게 하는 결정적인 인물인 공태경의 친아버지가 등장하면서 이인옥의 마음을 돌려놓을 것 같습니다. 평생 연락도 없던 태경이 눈물을 절절하게 흘리며 내 딸이라고 하늘이를 데리고 인사시켜주면서 친아버지한테 딱 하나만 부탁할 듯한데요. 내가 평생 아버지한테 부탁하는 것 본 적이 있냐고 내 아이를 키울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요. 모든 전말을 들은 공태경의 친아버지는 평생 아무것도 줄 수 없었던 태경을 위해 인옥을 만나 당신도 태경이 데리고 재혼하지 않았냐며 누구 마음대로 엄마한테서 아이를 뺏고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에게 주려고 하냐고 팩폭을 날려 이인옥이 잘못을 깨닫고 자신의 생각을 되돌리는 계기를 만들 것 같아요. 사실 연두 덕분에 공태경이 은금실로부터 온전히 손자로 인정받게 되었고 정작 이인옥 본인도 며느리 대접을 못 받다가 연두 덕분에 진정한 가족이 되었는데 하늘이랑 연두 사이를 갈라놓으려 작심하다니 이건 해도 해도 너무 하잖아요. 요즘은 나쁜 짓을 하면 그대로 되돌려받고 은금실은 나중에 나처럼 후회할 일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복선을 보여줬기에 이인옥 역시 행동한 대로 대받게 되니 똑바로 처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거짓말이 들통나기 전 연두를 한없이 아꼈던 이인옥의 속마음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좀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결국은 연두가 태경이한테 보여준 마음들을 보며 강봉님처럼 다시 생각해 본다고 하면서 서서히 마음을 풀어 결혼을 허락할 것 같아요. 이인옥도 태경이 데리고 결혼을 해서 아들이 무시와 경멸을 당하는 걸 봤으니 연두도 자신처럼 그리 될까 걱정하는 마음에서 그랬다고 그 과정에서 모질게 대해 정말 미안하다며 뒤늦게나마 사과한다고 눈물 흘리면서 이인옥은 태경과 연두를 이제 진정으로 사랑하게 됐고 하늘이를 가족으로 내 손자로 받아들이게 됐다고 큰 그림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하늘이가 아플 때 소아과에서 검사하면서 태경의 친자로 밝혀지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사이다 같은 맛을 볼 수 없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태경 연두가 잘 됐으면 한다는 분들 많으시니 유전자 검사 결과 친자로 인정받아 당당하게 알콩달콩 잘 사는 드라마가 되어야죠. 제발 선한 주인공들은 행복하게만 해주시고 나쁜 빌런들은 좀 응징해주고 사이다를 줘야 하는데요. 하늘이가 아프거나 연두가 곤경에 빠지는 게 아닌 악행을 저지른 장세진과 끝까지 우겨대는 김준하가 영원히 벌받게 되는 게 많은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전개잖아요. 얼마 남지 않은 회차 동안 질질 끌지 말고 친자인지 밝힐 수 있게 검사 결과를 받아보면서 하늘이의 혈액형이 태경이의 혈액형과 일치하고 백 퍼센트 친자로 밝혀진다면 그동안 무슨 짓을 한 건지 통탄하는 이인옥의 모습이 어떨지도 관전 포인트네요.
미친놈 김준하 행동에 울컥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준하는 무슨 속셈으로 연두의 아이가 자기 아이라고 말하는 건지 뻔뻔하기만 한데 오히려 연두가 임신했다고 했을 때 유산하라고 난리친 김준하는 크게 혼나는 전개로 가야죠. 연두가 준하랑 미국에 안 가니 준하는 세진이랑 미국 가서 둘이 끼리끼리 결혼하고요. 장세진은 아버지에게 상처받고 하는 걸 보니 자신이 벌인 업보를 아버지를 통해 치르게 될 것 같아요. 비혼주의자 태경을 사람 만들어줬고 태경이 엄마 이인옥의 모든 수모를 다 막아준 연두가 너무 착하고 좋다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래서 둘이 살면 연두에게 현명한 지혜가 있어서 정말 잘 살 것 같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죠. 태경이는 하늘이와 연두랑 많이 친해져서 그 모습이 화면에도 느껴지니 너무 좋다는 분들 많으신데요. 태경이 하늘이를 안고 있는 모습이 너무 잘 어울려 돌식맘이 제일 원하는 재혼 남자는 공태경 스타일 아니냐는 분들도 계실 정도죠. 은금실 역의 강부자 할머니의 연기가 너무 재밌다고 극찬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래서 가장 반대할 것 같은 은금실이 연두, 태경, 하늘이의 든든한 지지자가 되면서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도록 해줄 것 같아요. 수겸이도 하늘이도 원희도 아이들이 장면 장면마다 이쁘고 사랑 가득 한 장면을 보여줘서 참 좋고 하늘이는 정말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랑 가득한 존재이니 애물단지 취급은 이제 그만 당하고 반대하던 친할머니와 외할머니의 증조할머니 사랑까지 듬뿍 받으면서 언제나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행복한 전개를 보여줘야죠. 이인옥도 선을 세게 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마음을 고쳐먹고 온전히 연두 편이 되어준다면 그때부터는 거짓말이 들통나기 이전처럼 아낌없이 사랑 듬뿍 하늘이를 사랑해줄 것 같아요. 재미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애 이야기뿐인 것 같아서 빨리 태경 연두 두 사람이 결혼식 후 혼인신고를 하고 하늘이를 키우는 육아 초보이자 달달한 신혼부부 생활도 많이 보여주면 좋겠어요. 연두를 너무 비참하게 하면서 비비꼬니까 실감도 안 나고 진지함도 없고 지루하다는 분들도 계시니 너무 예쁜 연두를 바라보는 태경의 표정과 눈빛, 진지하고 진실된 사랑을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늘이가 건강하고 씩씩하게 용기를 주며 태경 연두가 오랫동안 행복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